안녕하세요. 저는 큰비소리 기도운동 본부의 김은희 선교사입니다. 북한을 위한 21일 기도운동이 세 번째 진행되고 있습니다. 우리뿐 아니라 전 세계에서 많은 사람들이 북한을 위해서 지난 70여 년의 시간 동안 기도하고 있다고 믿습니다. 우리의 기도가 이 기도와 합해져 향으로 주의 제단에 드려져 하나님의 날에 북한을 위해 놀라운 은혜의 불로 쏟아질 걸 믿습니다. 오늘은 북한을 위한 21일 기도운동 9일차 인신매매된 북한 여성들을 위한 기도의 날입니다. 90년대 중반 북한의 고난의 행군 시기는 북한 사회에 많은 변화를 가져왔습니다. 당시 북한에는 300만 명의 대량 아사가 발생했고, 뿐만 아니라 가족의 생계를 책임지기 위해서 생활 전선에 뛰어든 북한 여성들을 이용해서 돈을 벌고자 인신매매가 중국 내 여러 지역에서 성행했습니다. 전문적인 인신매매 조직이 생겨나고 국경 수비대를 비롯한 브로커들이 생활 전선으로 나선 북한 여성들을 취업 알선을 미끼로 속여 납치했습니다. 이렇게 중국으로 팔려온 북한 여성들은 중국인과의 강제 결혼을 통해 자녀를 출산하거나 인터넷 음란 채팅 및 유흥가로 팔려가서 육체적, 정서적, 성적으로 학대를 받고 있습니다. 북한 여성들이 중국 공안 경찰에 발각이 되는 경우 강제 북송을 당하게 되어 감옥에서 고문과 노동형을 받습니다. 신문 과정에서 중국에 있을 때 교회를 방문해서 신앙을 가졌거나 선교사를 만난 일이 밝혀지면 정치범 수용소로 가게 되어 생명을 위협받습니다. 최근 코로나19 사태로 중국 북한 국경이 봉쇄되어 북한으로의 송환이 일시 멈추었으나 중국 공안의 여성들에 대한 단속은 여전히 이루어져 단속이 되었을 경우 매우 큰 금액의 벌금을 부과받게 됩니다. 가족의 생계를 책임져야 하는 여성들의 입장에서는 감당하기 어려운 현실입니다. 현실이 이렇다 보니 돈을 벌기 위해서 어떤 일이든지 해야 하는데 논일, 밭일, 옥수수 농사, 식당, 공장, 심지어는 윤락업소까지 발을 들여놓게 될 수밖에 없습니다. 여성들은 신분상 중국인도 북한 사람도 한국 사람도 아니기에 인권 유린을 당하더라도 어떤 법적인 보호와 도움을 받을 수 있는 길이 없고 질병으로 인해 고통을 당하더라도 의료적인 혜택을 받을 수 없습니다. 이런 사실에 한국 정부와 교회는 유엔과 중국 정부의 탈북민을 난민으로 인정하도록 외교적, 정치적인 노력을 해왔습니다. 그러나 중국은 유엔에 가입되어 있고 국제난민협약국의 지위를 가지고 있음에도 탈북한 사람들을 난민으로 인정하지 않고 오히려 북한에 강제 송환하는 정책을 지속해오고 있습니다. 그의 거룩한 처소에 계신 하나님은 고아의 아버지시며 과부의 재판장이시라. 시편 68편 5절 말씀. 하나님은 자신을 고아와 과부의 아버지라고 말씀하십니다. 어느 누구도 돌아보지 않는 이들은 하나님 아버지 마음 깊은 곳에 있는 아픔이자 눈물입니다. 한시도 잊지 않고 이들과 함께 하십니다. 이처럼 어려운 처지에 있는 북한 여성들을 한국 교회와 성도가 긍휼한 마음으로 섬기고 사랑하며 돕도록, 그리고 그와 같은 마음을 품은 자들을 더 일으켜 주시도록 기도가 필요합니다. 기도 제목입니다. 첫 번째는 탈북 여성들이 더 이상 인신매매를 당하지 않도록 기도하며 이들을 돈벌이 대상으로 여기며 접근하는 브로커와 인신매매들이 근절되도록 기도합시다. 두 번째는 한국교회가 선교의 사각지대에 있는 이들에 대한 관심을 갖고 실제적인 도움을 줄 수 있는 길이 열리도록 기도합시다.
세 번째는 중국 정부가 탈북민을 난민으로 인정하고 보호하는 정책을 실시하고 이들을 정치적으로 이용하지 않고 생존권을 보장하도록 기도합시다. 네 번째는 이들은 우리의 누이이며 여동생이고 우리는 이들의 오빠이며 남동생들입니다. 흩어져 있는 탈북 여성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많은 사역자들이 일어나서 아버지의 사랑을 전하고 치유할 수 있도록 기도합시다.